대법원 2024년 11월 28일 선고 2022도 10688 판결. 사건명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통신매체 이용 음란. 1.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13조에서 정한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의 보호법익. 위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에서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키는 것의 의미. 통신매체를 이용한 대화 또는 메시지 등 전달 과정에서 이루어진 어떠한 행위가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키는 말, 음향, 글, 그림, 영상 또는 물건에 해당하는지 판단하는 기준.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이하 성폭력 처벌법이라고 한다. 성폭력 처벌법 제13조는 자기 또는 다른 사람의 성적 욕망을 유발하거나 만족시킬 목적으로 전화, 우편, 컴퓨터, 그 밖의 통신매체를 통하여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키는 말, 음향, 글, 그림, 영상 또는 물건, 이하 성적 수치심을 일으키는 글 등이라고 한다. 성적 수치심을 일으키는 글 등을 상대방에게 도달하게 한 사람을 처벌하고 있다. 성폭력 처벌법 위반, 통신매체 이용 음란. 성폭력 처벌법 위반죄는 성적 자기결정권에 반하여 성적 수치심을 일으키는 글 등을 개인의 의사에 반하여 접하지 않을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것으로 성적 자기결정권과 일반적 인격권의 보호, 사회의 건전한 성풍속 확립을 보호법익으로 한다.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키는 것은 피해자에게 단순한 부끄러움이나 불쾌감을 넘어 인격적 존재로서의 수치심이나 모욕감을 느끼게 하거나 싫어하고 미워하는 감정을 느끼게 하는 것으로서 사회 평균인의 성적 도의관념에 반하는 것을 의미한다. 통신매체를 이용한 대화 또는 메시지 등 전달 과정에서 이루어진 어떠한 행위가 성적 수치심을 일으키는 글 등에 해당하는지는 행위자의 주관적 동기나 의도가 아니라 피해자와 같은 성별과 연령대의 일반적이고 평균적인 사람들을 기준으로 그 행위 자체의 전체적인 내용을 관찰하여 그 시대의 건전한 사회 통념에 따라 객관적이고 규범적으로 판단하여야 한다. 2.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13조에서 정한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에서 자기 또는 다른 사람의 성적 욕망을 유발하거나 만족시킬 목적의 법적 성격, 이른바 초과 주관적 위법 요소 및 이때 성적 욕망의 내용.
위와 같은 목적에 대한 인식 정도 및 목적 유무를 판단하는 기준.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통신매체 이용 음란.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죄에 자기 또는 다른 사람의 성적 욕망을 유발하거나 만족시킬 목적은 이른바 초과 주관적 위법 요소로서 성적 욕망에는 성행위나 성관계를 직접적인 목적이나 전제로 하는 욕망뿐만 아니라 상대방을 성적으로 비하하거나 조롱하는 등 상대방에게 성적 수치심을 줌으로써 자신의 심리적 만족을 얻고자 하는 욕망도 포함되고, 이러한 성적 욕망이 상대방에 대한 분노감과 결합되어 있더라도 달리 볼 것은 아니다. 또한 그 목적에 대하여는 미필적 인식이 있으면 충분하고 그 결과의 발생을 의욕하거나 희망할 필요는 없다. 자기 또는 다른 사람의 성적 욕망을 유발하거나 만족시킬 목적이 있는지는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의 입법 목적이 통신매체를 통하여 인격적 존재로서의 수치심이나 모욕감 등을 느끼게 하는 말 등을 개인의 의사에 반하여 일방적으로 접하지 아니하도록 함으로써 성적 자기결정권과 일반적 인격권을 보호하고 이를 통하여 건강한 성풍속을 확립하고자 함에 있음을 염두에 두고 외부적으로 드러난 표현의 내용과 정도, 피고인과 피해자의 관계, 행위의 동기와 경위, 행위의 수단과 방법, 행위의 내용과 태양 등 여러 사정을 종합하여 사회통념에 비추어 합리적으로 판단하여야 한다. 3. 피고인이 온라인 게임상에서 피해자 갑, 남, 26세, 피해자 갑과 같은 팀을 이루어 게임을 하던 중 시비를 걸다가 갑과 팀원들에 의해 강제 퇴장을 당하게 되자 갑에게 채팅창의 귓속말 기능으로 니엠이 너무 쪼여, 너무 잘 빠렁, 니엠이 토막내서 개먹이로 던져줬성 라는 메시지를 전송하고 메일로 니엠이 강간하고 토막냄, 개먹이로 던져주니 우걱우걱 라는 메시지를 전송하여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통신매체 이용 음란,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으로 기소된 사안에서 공소 사실을 무죄로 판단한 원심 판결에 같은 법 위반, 통신매체 이용 음란, 같은 법 위반죄의 성립에 관한 법리 오해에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